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 나는 용사다 이말이야. 한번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새 게임. 여기다. 우리가 수련할 곳이다. 아렉스 선배, 과연 괜찮은 건 맞아요? 진짜 위험해 보이는데. 야, 나 때는 말이야 여기보다 더 위험한 망성에서 마법도 때려잡아서 수련했다 이말이야. 대신 여기 보스 때려잡아서 얻는 전리품 다 너희들 줄게. 됐지? 헤럴드, 어디 선배한테 얘기냐. 수련하자. 아렉스 선배, 당장 수련합시다. 들었지? 너 자꾸 그러면 떼놓고 간다. 빨리 가자 이말이야. 씨벌. 일단 뭔지는 몰라도 마우스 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엔딩은 한 개라고 했으니까 뭐 딱히 위험 요소 없으면은. 오, 전투 시스템 되게 뭔가 평범한 전투 시스템이야. 결사, 자신의 스킬을 무겁 수준의 공격력 10배 증가. 안 좋고 스파크. 일단 공격하겠습니다. 잡몹이니까. 결사밖에 없고. 불, 시공간을 크게 비춰 적을 섬멸한다. 적들의 MP를 깎는다. 회복 있고 얘도 똑같이 타임컷 있네요. 공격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TP를 많이 쌓아가야 이득인 거잖아. 따로 멘트는 뭐 없네. 뭐 누굴 이겼다, 뭐 있다, 뭐 존나 쉽게 뭐 이런 건 없네. 자, 스킬은 봤으니까 일단 빠르게 공격하겠습니다. 잡몹한테 마나 낭비할 필요 없잖아. 일단 렙업 같은 거 하면 스킬 열리지 않을까? 이런 게임도? 일단 이런 게임은 노가다가 중요해. 노가다가 최대한 빠르게 노가다에서 렙업을 하고 가자. 어씨, 미스라니? 96 200. 뭐야, 95. 간단하게 이걸로 죽었죠? 렙업을 좀 충분히 하자. 이거 보스몹 같은 거 하나 나올 거 아니야. 전투가 쉬우니까.
가자, 가자, 가자. 방이 하나 있네. 바로 가보겠습니다. 저장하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 부분은 내 거임. 대화로 해결해야 되나? 마! 나 때는 말이야, 저런 찌어스들은 힘으로 타협했다고. 현피 가자! 자, 일단 이런 거는 간단해. 잠복부터 잡고 메인 때리면 돼. 네? 완전 부활이요? 완전 부활은 좀 양심이 없는 스킬이지 않아? 잠깐, 얘가 아니네. 안티필드. 안티필드처럼 부활 못 시킬 거 아니야. 오. 어? 안티필드 썼는데? 마나 떨어뜨렸는데? 스킬 쓴다고? 마나가 없는 이곳에서 저 정도 마력을? 오. 일단 그거 써보고 싶다. 마법사한테 그 스킬 있었잖아. 뭐 공간을 빼서 차원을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스킬. 회복을 법사한테 써주자. 나머지는 죽어도 돼. 어? 역으로 안티펠트 당해버렸다. 역필드. 어. 오, 챌린지! 오요이! 자, 이러면 이번 턴에 슬라임 다 정리되겠지? 어, 센데? 아, 마나 없어서 회복도 못하잖아.
루샤 사왔어, 사왔어, 사왔어. 오. 오 하고, 얘, 타임 컷 써보자. 타임 컷, 컷, 컷! 가자, 타임 컷! 뭐지? 자, 레벨 37 찍었고요. 죽어도 못 줘. 차라리 날 밟고 가라. 엄청나게 많은 골드를 찾았습니다. 이제 너희는 수고했어. 이제 돌아가자. 아니, 아니, 저희한테 준다면서. 네! 너희들이 한 것도 없으면서 내가 다 했더라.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가져가야 한다 이말이야. 그렇게 돈은 아렉스가 가져갔다. 아렉스 선배 진짜 너무한다. 응, 인정. 씨발, 아렉스 선배 잡아다가 우리 집 앞마당 퇴비로 쓸까? <laughs> 오케이, 조지러 가자. 엔딩 반격의 서마. 끝이야? 엔딩 하나밖에 없다고 했는데? 이렇게 끝? 좀 너무했다 이말이야. 엔딩 이거 끝.